이게 무슨 열이라는 한자 아니야?
맞아.
제가 몇 열이냐면요. 두근두근두근. <gasps> 일 열입니다. 와. 카라시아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길리언 아레나 코베.
코베.
팬들이 많이 있어. 얘는 어제도 갔다 와서 굿즈샵이 궁금하지 않지만 저는
더워 뒤지겠는데 굿즈샵 가자고 하지만 저는 의리를 지키기 위해 같이 가겠습니다.
<laughs> 너가 안 가도 난 갈 거였어.
그러세요. <laughs> 티켓, 티켓 안 주게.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티켓을 얘가 가지고 있어. 어, 여기는 한국 팬들 티켓을 사는 곳이래요. 포토카드 교환을 하고 계세요, 지금. 굿즈 리스트예요.
뿌듯하다. 솔드 아웃이 꽤 있네요.
그니까 너가 산 거 다 솔드 아웃이야. 어, 저는 응원봉만 사고 가볼게요. 응원봉은 사야겠지 뭐. 저는 저 응원봉을 제가 집에서 응원봉 가, 가져왔는데
어? 안녕. 아, 저기. 어, 나 같이 가자. 나 이거 아, 비크. 아, 살 수 있어.
샀습니다.
아, 이거 받아야 돼. 이거
뭐야 이건?
이거? 우리가 일 등 좌석이어가지고 특전 주셨어요.
진짜 대박이다.
네.
뭔지 모르지만.
포토카드.
나는 누굴까?
아니, 전 다섯 명 다 준대.
아,
컷.
저 진짜 거의 바로 앞이에요. 이게 앞, 계속 앞으로 가요. 나 맨 앞이야. 그냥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에서 보여. 공연장 개넓어. 공연장은 거의 바로 앞입니다.
저희 일 열입니다.
일 열, 와. 오, 오, 돌아가. 요거를 딱 빼는 순간 빛이 나야 되는데?
어, 꼭 누르세요. 꼭 누르세요. 오.
이게 왜 카라시아 색에 맞춰서 파란색을.
Magical World.
Magical World.
컷.
여기서 특전으로 뭘 줬어요. 그리고 아두아두 때 찍은 것 같은데? 맞죠? 아두아두 때 찍은 것 같고.
너무 예쁘다.
미쳤어. 승연이 두근거려. 왜 좀 이건 이상하게 나온 것 같은데? 영지 하나 더 있어.
내 사랑 나와라.
지영이. 아, 제가 투애니원 콘서트 갔었을 때는 이방인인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 오니까 내 고향인 느낌이 들어. 자유롭게 행-, 행동할 수 있을 것만 같아.
그러세요 그럼.
<laughs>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데 이거 어떡해?
이거는
니콜,
이건 니콜이 좋고 이거는 규리가 좋고.
규리. 하지만 최애에게 못 받았쥬?
아,
<laughs>
네, 최승현.
승현 지영한테 못 받았어.
못 받았쥬?
매지컬 월드 고베 팔월 삼일 날 일 년에서, 일 열에서 직관을 하고 이제 호텔에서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십이 년도에 카라시아 갔다 오고 나서 그 이후에 학생이고 하니까 일본 갈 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가게 됐는데 우연찮게 친구, 친구가 대, 대신 예매를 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아마 브이로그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을 텐데 일 열이 당첨됐어요. 일 열. 돈을 역시 더 주고 나니까 좋은 자리에 앉는 거는 예상을 했었는데 더불어서 이렇게 일 열에서 직관을 하게 돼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전에 When I Move 컴백할 때 나온 응원봉인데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친구가 앞에 있는데 뭔가 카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친구가 약간 물어보더라고요. 그 카라 왜 좋아하게 됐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이번에 공연을 보면서 왜 아직까지 카라를 좋아하고 어떤 계기로 카라를 좋아하게 됐는지를 좀 생각해 보니까 좀 첫사랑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처음에 사랑에 빠지게 될 때 엄청 대단한 이유를 갖고 사랑에 빠지지는 않잖아요. 그냥 카라도 그냥 난 그냥 이마트인가 홈플러스인가에 갔는데 락규가 나오고 있었었거든요.
그때 아, 좀 깊게 사랑에 빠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카라는 저 카라를 왜 아직까지 좋아하냐고 하면은 그냥 그 첫사랑의 그 기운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서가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일 열에서 보다 보니까 가수 입장에서 보게 되는 느낌이 강한 거예요. 저, 저는 자리 욕심이 없어가지고 늘 거의 맨 뒤에서 보던 사람인데, 맨 뒤에서 보다 보면은 거의 스텝처럼 보게 되거든요. 가수가 진짜 엄청 작게 보이고 사실 사람인지 아닌지도 모르게 작게 보이고, 그리고 또 전광판을 보게 되지 그 가수의 메인 홀을 보지는 못한단 말이죠. 근데 일 열에서 보다 보니까 전광판을 볼 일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전광판을 왜 저렇게 크게 설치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 정도로 뒤에 있는 사람들은 생각이 안 나고 앞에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 바로 앞에서 사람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이었고, 그리고 또 그런 말 하잖아요. 맨 앞에 있는 사람들, 그런 선생님이나 강사들이 주로 하는 말인데, 맨 앞에서 있으면은 너네들이 뭐 하는지 다 보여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제가 막 근데 막 가려운데 긁기도 민망한 거야. 뭔가 카라가 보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래서 아, 일 열이란 참 묘한 거구나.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일반 티켓팅, 한국에서 티켓팅 하는 거였으면은 백 퍼센트 실패했겠지만 이렇게 추첨제로 하니까 그런 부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송님은 일 열 소, 소감 같은 거 있어요?
천운을 썼구나. 음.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되게 오랫동안 좋아했잖아요.
맞아.
그거에 대한 보답을 음, 받았나?
제가 아까 그 카라 좋아하게 된 게 락, 그 맘에 들면으로 물론 입덕을 시작했지만 그런 평생 가겠다 했던 거는 홈플러스에서 락규를 들었을 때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진짜 이 일 열도 너무 대단한 건데 락규 도입 부분을 규리가 내 앞에서 불렀어.
음, 네. 음.
근데 저 송님은 그게 도입부인지도 모르고 불렀어. 모르고 <laughs> 그냥 듣고 있었어. 어,
아니, 소름 돋아서 기억이 안 나요.
그니까. 아, 근데 저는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그냥 아예 굳어버리거든요.
음, 음, 음.
그냥 그 규리랑 니콜이 정말 제 앞에 이렇게 거의 일 미터 사이로 있었는데 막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굳어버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
음, 맞아.
왜 내 앞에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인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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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현실적이었어.
맞아. 그 저기 멀리 있던 사람들이 오니까. 아, 그리고 일 열에서 보니까 아무리 멀리 가수가 가도 이십 미터 이내에 다 있는 거잖아. 그래서 가수들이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잘 들렸어. 라이브가 너무 잘 들려가지고 잘 들리는 것도 있는데 그 가수들의 입 모양을 보고 있으니까 저게 립싱크인지 아닌지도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맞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그 멀리 있으면 안 보이거든.
어, 어, 어,
그냥 에이알 깔아도 그냥 아, 하나 보다 하는데 그래 맞아.
어. 어. 열심히 부르는 게 보여요.
힘들어하는 것도 보이고 막 규리가 노래 부르다가 인이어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인이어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재밌었어.
맞아요.
다음에도 할까요?
다음에 하면 올 거예요?
다음에 하면은 오죠. 저는 고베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음, 오,
다음에 하면 안 오실 건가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분은 백 퍼센트 와요. 저분 지금 아, 그 두 번째 두 번 왔어요.
아니에요.
지금 고베까지 와가지고.
네. 소신발언 하자면, 그래도 신곡은 좀 내고 <laughs> 투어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아니 하지 마요. 아, 어, <laughs> 제발, 제발.
아, 예.
아, 저는 신곡을 더 보고 싶어하는 콘서트도 좋기는 한데 현역이다. 내가 이만큼 아직 살아있다 이런 거를 계속 하라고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콘서트 할 거면은 신곡을 내라. 아니야. 신곡. 근데 별로인 노래로 나오면 어떡해요?
아, 아,
<laughs>
아, 아, 이, 두.
어, 난 아이도, 아이도아드는 좋았는데.
어, 그래요. 별로인 뭐예요? 아, Shout It Out?
샤리라웃. <laughs> 샤리라웃으로 컴백을 했어.
어, 아, 어, 응원은 하겠지만, 뭐.
응원해줄 수 있을까? 근데 좀 어려운 것 같아.
네.
그 When I Move 전율과 그 아이두 아이두의 그 평양냉면 같은 그런.
음, 담백한.
근데 아이두 아이두도 되게 부르기가 힘들어 보여.
고음 진짜 열심히 부르더라고요.
그니까 이번에
애들이, 네. 혹시 무슨 노래가 제일 좋았어요, 공연 중에?
저는
앵콜 빼고.
아 근데 저 진짜 점핑 안 좋아하는 사람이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나는 점핑이 나왔을 때부터 무슨 가사인지도 모르겠고 노래를 너무 쉽게 만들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점핑 라이브를 하는데 지영이가 그 성량이 너무 좋아서 재평가된 <laughs> 혼자 재평가해.
어, 어, 어. 음, 맞아요.
재평가하는 노래였습니다. 무슨 노래 제일 좋았어?
오인조 버전 큐피드 너무 색달랐는데 너무 잘했고, 그쵸?
아니 나 진짜 큐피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게 솔직히 맘마미아는 무대로서 보고 싶은 마음이 강해, 강해서 봤잖아요?
네.
그래서 충족이 됐어 내가 맘마미아는.
음, 음.
근데 큐피드는 솔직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처음 봤어. 음,
내가 누가 이 파트를 가져가고 그 누가 이 파트를 가져가고 이런 거를 상상해 본 적이 없는데 니콜이 어 큐피드 하는데 근데 내가 아 이거는 아 맞아 이건 니콜 파트였지 이 생각이 들었어.
음. 오, 찰떡이다. 어, 맞아.
왜냐하면은 그 고고서머 부를 때 이제 영지 합류되고 나서 고고서머 때 Get Ready 그 부분을 영지가 부르거든?
어어어.
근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단 말이야.
어어.
<laughs> 막, 어, 사 인조 버전에서 그 Get Ready, 뭐야, Get Ready 이거를 아, 그 앙칼지게 잘 못 살리는데, 어, 그 오 큐피츄를 너무 잘 살리는 거야, 니콜이.
아, 사 인조 버전은. 아, 그치. 영어는 니, 아, 영어는 니콜 해야 돼.
그래서 아, 오인조 너무 보고 싶은데.
음,
그리고 지금 솔직히 그래도 니콜도 그렇고 카라도 연차가 있으니까
네.
그 애교 있는 목소리 이런 거를 내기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laughs> 너무 라이브 때 그 찰떡같이 소화하는 바람에.
음, 음, 맞아요. 어,
아, 근데 이게 또 내가 잘 즐길 수 있었던 게 제가 한 몇 주 전부터 카라 노래를 아예 안 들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도 주에 한 번 정도는 카라 노래를 듣게 되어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내가 한 번도 안 들었더니 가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을 못 하니까 진짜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 촬영은
아, 원래 안 하세요? 한국에서도 안 하세요, 원래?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솔직히 저랑 저 앞에 있는 송송님 같은 경우에 여운이 남아있는 상태인 것 같긴 해요.
네. 아,
이게 솔직히 연차가 있다 보니까 콘서트를 해달라 아니면은 앨범을 내달라 이게 팬의 입장으로서도 너무 부담스러운 거지.
음, 음.
솔직히 내가 저들의 사정 같은 걸 잘 모르니까. 근데 지금 너무너무 감사했다. 이렇게 콘서트 해주고 티켓 파워를 보여주고.
아, 근데 그래도 소신발언 해줘야죠.
네. 무슨 소신 발언을 제발.
한국 카라시아.
아까 한국 카라시아 제발.
<laughs> 그거는, 그거는 좀 마지막 부담.
한국 카라시아. 한국 카라시아 제발.
네.
기왕 어차피 연습하셨잖아요.
그래, 다 했는데.
<laughs> 이거 카라분들 지금 연습 열심히 하셨으니까 기왕이면은 한국에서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한 명씩 친구 데려올게요. 일호.
저 이천십이 년 카라시아 때도 친구 데려갔거든요.
오.
내가 근데 얼마를 내줬어. 백 퍼센트를 내주진 못하고 삼십 퍼센트인가 정도 <laughs> 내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 일부. 오. 어, 진짜 우리 그렇게 해야 돼.
제, 제가 삼십 퍼센트에게 친구 데려가는 조건으로서 이제 십만 원이면은 내가 삼만 원 내줄 테니까 그게 섭외를 할 테니 제발 카라분들도 연습하셨으니까 아깝잖아요.
음. 맞아, 맞아.
버리기 아까우니까. <laughs> 버리기 아까우니까 매니 그 알비더블유 잘 들어주세요. 꼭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카라, 카라시아 인 서울에서 봐요.
안녕.